자, 봐봐. 테슬라가 지금 심상치 않아. 실적 발표 이후 단 하루 만에 주가가 구 퍼센트나 빠졌어. 그냥 흔들린 게 아니라 시장의 기대 자체가 뿌리째 흔들린 거지. 이 분기 실적부터 보자. 매출은 이백오십억 달러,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감소. 순이익도 뚝 떨어졌고 마진은 칠 점 육 퍼센트로 최근 삼 년 사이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어. 전기차 출하량은 오히려 늘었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가격을 너무 많이 깎았기 때문이야. 판매는 늘렸지만 그만큼 수익성이 무너졌지. 근데 더 무서운 건 이게 단기 현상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이야. 실적 발표 직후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어. 앞으로 몇 분기는 좀 힘들 수 있다. 보통 씨이오들은 주가 방어 차원에서 하반기 좋아질 거예요 같은 낙관론을 뿌려대거든. 근데 이번엔 정반대였지. 시장 반응은 즉각적이었어. 실적 부진도 충격인데 씨이오 입에서 몇 분기 고생할 것 같다는 말이 나오니까 투자자들은 더 빠르게 빠져나갔어. 그럼 여기서 질문, 진짜로 테슬라의 위기일까? 단기적으로는 분명 맞아. 이브이 시장은 성숙기로 접어들었고 미국과 유럽 정부는 이브이 보조금 축소를 검토 중이야. 가격 경쟁 심화에 비와이디 같은 중국 기업은 무섭게 추격하고 있고, 그 와중에 테슬라는 로보택시, 에이아이, 에너지 저장 시스템 등 다음 성장판을 준비 중이긴 해. 근데 지금은 이 재료들이 숫자로는 아직 드러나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야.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해질 수밖에 없지. 그럼 앞으로는 진짜 테슬라의 시대가 끝나는 걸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직은 아니다. 단기적인 조정은 충분히 있을 수 있어. 이브이 시장 성장률 둔화, 중국발 경쟁 압박, 보조금 축소 등 악재들이 겹쳐있는 건 사실이야. 하지만 테슬라가 단순히 전기차 회사 하나에 머무르는 기업이냐? 그건 아니야. 테슬라가 앞으로 노리는 건 로보택시, 에이아이 기반 자율주행, 그리고 에너지 솔루션이야. 머스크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로보택시 상용화 계획을 다시 언급했고 도조 슈퍼컴퓨터와 에프에스디 완전 자율주행은 여전히 미래 성장 핵심 카드야. 게다가 이번 실적 부진으로 valuation 부담은 오히려 줄었고 기관 투자자들 중 일부는 이번 조정 구간에서 오히려 분할 매수를 시작하고 있어. 결국 지금 테슬라는 고점 대비 조정을 받으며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 과정일 수도 있어. 근데 그 다음이 성장의 재점화냐 아니면 성숙기의 정체냐? 이건 앞으로 삼, 사 분기 안에 답이 드러날 가능성이 높아. 앞서가는 투자 정보 놓치기 싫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 좋아요는 수익률 일 퍼센트의 시작.